SBS연예뉴스 김효정 에디터, 정인선도 마지막 인사를 전했다. 골목식당 전 엠씨 정인선, 사장님들 모두 꽃길 걸으시길, 백 대표와 통화로 마지막 인사. 이십이일 방송된 SBS 골목식당에서는 이백 회 특집을 맞아 올 한 해 만났던 사장님들을 다시 찾아갔다. 이날 방송에서는 금새록이 꼭 먹어보고 싶었던 가게 중 일 위인 상도동 닭떡볶이집을 방문했다. 시식을 하던 백종원은 금새록의 전임 엠씨 정인선을 떠올렸다.
그는 인선이가 참 좋아했었는데라며 사장님에게 정인선이 보고 싶은지 물었다.
사장님도 보고 싶다는 이야기에 백종원은 정인선에게 전화를 걸었다. 같다며 시청자들에게도 진짜 마지막 인사를 부탁했다. 이에 정인선은 안녕하세요.
오른쪽 끝.
에 앉아있었던 정인선이다.
골목식당이 끝난다는 이야기에 저도 많이 아쉬워하고 있었다. 그래서 어
어떻게든 한번 찾아뵙고 싶었는데 드라마 촬영이 끝나지 않아서 그럴 수 없었다라고 아쉬워했다.
그리고 그는 앞으로 골목식당은 끝나지만 대표님도 김성주 선배님도 사장님들도 저도 언젠가 어딘가에서 꽃길을 걸었으면 좋겠다.
저도 노력하겠다라고 마지막 인사를 전했고, 백종원도 인선 씨도 고생 많았다라고 고마워했다.